자, 오케이. 자, 내일 라클. 자, 지금 10시. 자, 알씨라이프에서 한 10분 거리에 있는 산인데요. 등산하겠습니다. 자, YK 이콩 408. 자, 락, 예, 리모아비 락, 그 다음에 트렉사스 락 Trx4, Trx4. 얘는 근데 바디 바뀌었어요. 메딕. 자, 메딕, 지금 레드락. 그 다음에 얘가 실버락인가? 네, 실버락. 그 다음에 얘가 스머프 파란색, 예, 블루락, 예, 블루락, 레드락, 블루락. 그 다음에 블랙락, 예, 블랙락. 우리 자, 여기까지 5대 일단 준비했습니다. 예, 청우님 내려오시고요. 아우, 좋습니다. 잠깐 내려볼까요? 여기까지. 우와, 우와, 이렇게 내리면 찌 무겁다, 무겁다, 찌 무겁다. 야우, 5대. 야우, 멋져요. 저녁까지 멋져요. 이거 윈치 다 되죠? 오케이. 내일 뵙겠습니다. 내일 들어오실 분, 누구죠? 한 명 빠졌는데? 아, 상진님 오시면 내 차 빌려줄 거고요. 그 다음에 승철님 내일 차 멋지? 아, 내일 저거 SC 되죠? 오케이. 좋아.